제가 오늘 뒷바퀴랑 앞바퀴를 뺀 이유가, 예전에 조수석은 이 뒤 stabilizer, 그러니까 활대죠. 이게 활대 고무고, 저쪽 반대쪽은 활대 고무랑 이 활대 링크를 갈았어요. 근데 운전석을 못 갈았어요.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. 아니죠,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활대 고무는 여기 빼가지고 이제 이렇게 끼는 거죠. 근데 이거랑 이 두 개만 바꿔도 잡소리가 안 나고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프레임식이 있고 뭐 모노코크 무슨 뭐 그런 식이 있잖아요. 근데 쌍용차는 대부분 이제 렉스턴은 프레임식인데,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뼈대가 있어요. 저 앞에서부터 끝까지 이 길게 뼈대가 쭉 온다고. 여기에다가 뭐 이런 서스펜션 달고 바퀴 달고 차체를 위에다 올리는 건데, 네, 그러다 보면 승차감이 좀 안 좋죠. 그러나 단단한 건 있죠. 그리고 이 차는 여기 보시면은 차동기어 하고 이렇게 쭉 통짜로 들어왔잖아요. 이거를 일자축, 그러니까 rigid beam식이라고 하고, 대신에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나마 오링크를 적용했죠. 오링크. 오링크란 게 뭐냐면은 링크, 그러니까 여기 활대 하나, 그리고 여기 이 축하고 프레임을 잡아주는 요거, 여기 링크 하나, 그리고 여기 가로 이 뒤쪽에 저 링크 셋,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저쪽 다섯, 그래서 오링크. 그리고 요 프레임 밑에 여기 실리콘 고무가 있죠. 요거는 뭐냐면 이제 과속방지턱 같이 아니면 험로에서 스프링이 끝까지 닿았을 때 바운드 칠 때 이 차체와 축이 닿지 말라고 그래도 고무를 끼워놓은 거예요. 이거는 프레임식이던 뭐 차마다 이게 다 있거든요. 이걸 바운드 고무라고 그래요. 바운드 고무. 그리고 여기 지금 쇼바도 굉장히 낡았거든요. 쇼바도 지금 제가 바꿀 거예요. 사다 놨고, 이거는 렉스턴은 코란도 스포츠랑 같이 액티언 다 같이 호환되고요. 그리고 렉스턴 W 2012년도 이하까지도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오링크는. 근데 multi-link라고 있는데 multi-link는 이런 통짜 축이 없고 저쪽 미션에서 나온 저 차동기아에서 그 드라이버 샤프트, 그러니까 등속 조인트가 연결이 돼요. 뒤에도 앞에처럼. 그리고 스프링은 독립으로 한쪽씩 이렇게 한쪽씩 이것처럼 이렇게 쭉 연결된 게 아니고 한쪽씩 이렇게 그 장착이 돼서 아무래도 승차감이 낮죠. 이런 리지드 빔식보다는. 전에 말씀드렸던 이 브레이크 호스도 여기 좀 잘 터져요. 네, 브레이크 호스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낫고, 그리고 아무튼 이거 활대링크 뒤쪽 이거랑 쇼바 고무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 금 같잖아요, 그죠? 쇼바 고무가 여기가 여기도 그렇고 이 안쪽에도 고무가 있어요. 이 안쪽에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예, 뒤쪽은 뭐 이렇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은 뭐 이쪽 링크 이쪽 그 부싱은 뭐 그나마 괜찮아요. 자, 뒤에는 이렇고요. 이제 앞으로 와보면 지금 가장 문제가 뭐냐면 이거 로어암 보시면은 여기 다 찢어졌죠? 부싱이 찢어졌어요. 이 상태에서 지금 활대 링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, 활대 링크 고무도 교체한 지가 이게 지금 2년 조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 갈라졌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활대 고무 이것도 지금 교체한 건데 얘도 좀 그렇고, 요거 여기 이렇게 upper arm은 링크 가를 때 양쪽 다 교체를 했던 부분이고, 그리고 지금 스프링이 상태도 좀 별로 안 좋지 않아요. 제가 볼 때 금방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여기 보시면 보세요. 이렇게 녹슬었잖아요, 그죠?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도장이 녹슬어서 그 안에가 이렇게 다 부식이 됐어요. 지금 스프링도 바꿔주셔야 돼요. 승차감도 좋지만 안전을 위해서 바꿔주셔야 되고요. 이게 부러집니다, 이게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로어암 밑바닥을 보여드릴게요. 밑바닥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 부분인가 여기 찢어졌죠? 여긴가가 찢어졌을 거예요. 여긴가 여기 찢어졌을 거예요. 이게 뚝 부러져요. 저번에 이게 뚝 부러져서 바퀴가 빠진 거고, 그리고 아까 이제 multi-link 설명했을 때 지금 이 차는 일자 축 방식이라 통쇠가 와서 호박통이 있지만 multi-link는 뒤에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뒷바퀴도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돌려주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사륜 등속이에요, 현재. 이건 앞쪽이니까. 그리고 여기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차에서는 여기 보시면 안 보이네. 에이, 참. 잠깐만요. 어디냐면 여기 있다. 이거 보이시죠? 이거. 이게 지금 로어암이랑 연결되어 있잖아요. 이게 이제 볼 조인트라고 해서 여기가 잘 빠져요. 옛날 게, 지금 건 아닌데 이것도 교체할 거예요. 이거랑 이 로어암 이거 요거를 교체할 거고, 그리고 스프링이 지금 너무 아쉬운데 일단은 이거를 뭐 언제까지 탈 수는 없으니까 일단 잠깐 타는 동안에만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던 고질병이라고 했던 그 파워 그 펌프 호스 제가 잘 샌다고 그랬죠. 그게 지금 그때 위에 거는 보여드렸는데 아래 거는 이제 여기서 볼 수 있어요. 뭐냐면 이거, 자 보세요. 이거예요. 이거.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, 아 이거 말고 또 있네. 이게 문제예요. 이게 다 지금 오일이 스며서 나왔죠. 이게 지금 3개나 들어있어요. 3개나. 이것도 터질 거라고. 빨간 오일이 샌다고. 어? 이거. 그리고 저 밑에 또 있어요. 이런 호스가 딱 요만한 똑같은 게 저번에 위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렸죠. 아 밑에서 참 보여드렸죠. 가는 거. 이 호스. 여기를 그냥 이렇게 쭉 금속으로 왔으면 좋은데 여기서 고무 호스를 연결을 해갖고 이렇게 터지게 만들어 놨네. 이렇게 지금 말랑말랑한데 또 오래 못 갈 것 같아. 그래서 그리고 저번에 이거 웜기어 부츠도 제가 교체한 거고, 그리고 어쨌든 마음 같아서는 여기 교체하고, 뭐 어퍼암이야 뭐 2년도 안 됐으니까 교체한지 일단 쓰는데, 중요한 거는 이거 로어암이 지금 심각해요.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도 금방 닳았네. 브레이크 패드도 금방 닳았어요. 그래서 일단 앞쪽은 아마 내일 물건이 올라나 모르겠어요. 오면 이제 교체를 할 건데, 이게 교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요 나사가, 요 캠버 나사가 쩔어서 안 빠져요. 여기 그럼 잘라내야 되는데, 아, 이거 차가 여기도 있잖아요, 그죠? 여기도 있고. 근데 이게 안 빠져요, 잘. 그게 가장 문제예요, 현재. 아, 가장 문제고요.
그리고 지금 stabilizer 링크도, 이 링크도 지금 교체한 지 2년이 안 돼서 일단 고무만 지금 신청을 해놨고요. 고무만 바꿀 거고, 저쪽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여기도 브레이크 호스 아직은 괜찮고요. 네, 앞에는 뭐 대충 이렇고, 이것도 좀 그런데 타이죠 뭐. 일단 디스크가 반 이상 닳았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지금 double wishbone 방식이에요. 그래서 upper arm, lower arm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lower arm은 차를 받쳐주고 upper arm은 차를 끌어주는 거죠. 이거는 맥퍼슨 방식에는 없어요. 이게 없고 그냥 upper arm만 있고 그냥 스프링이 위로 쭉 올라가 있죠. 그리고 거기서부터 링크가 길게 내려와요. 이 활대 링크가 틀리죠, 이것들이랑. 앞바퀴고요. 앞바퀴 이렇게 생겼어요. 렉스턴2. 이게 렉스턴 2가 뭐 다 똑같아요. 코란도랑 코란도 스포츠랑 액티언, 뭐 렉스턴 더블 슈퍼 렉스턴, 이런 멀티 링크가 아닌 이상은 뒤에도 똑같아요. 다 이렇게 5링크고, 5링크 저거까지, 저 길게 저거 이걸 바로 5링크라고 하는 거죠. 자, 일단은 쇼바를 뒤에는 뒷쇼바랑 활대 고무랑 활대 링크 이렇게 바꿀 거고요. 앞에는 로어암과 볼 조인트만 이렇게 바꾸는 걸로, 그리고 링크, 활대 링크 고무, 그렇게 작업을 일단 계획 중인데, 아마 내일쯤 자재가 아마 내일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저는 안전하게 지금 저 말목잭 받아놨고요. 그리고 요거 잭, 유압잭 올릴 때도 이런 SUV는 OVM 잭으로 올렸다가는요, 그때 말씀드렸죠? 잘못하면 그냥 다른 세상으로 갑니다. 못 버텨요. 주저앉아요. 이런 식으로 유압잭으로 받쳐야 돼요. 유압잭 받치고 저 말목잭 받치고 이렇게 해도 불안해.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는 무조건 저 앞에도 그렇게 해놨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잘 보면 어떤 차 보면 이 바운드 고무가 없는 차가 많아요. 퉁 튕기면서 이게 빠져버려. 네. 제 차도 이 두 개가 없었고, 근데 없다는 거를 알았던 게 한 3년 전이에요. 그래서 제가 낀 거고, 이건 쉬운 것 같지만 끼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이거 안에다 막 브리스 떡칠하고서 올려서 껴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. 되게 잘 안 껴집니다, 이것도. 자, 아무튼 뭐 대략 이래요.